탑을 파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그럼 방어막을 파괴하고 나갈 수 있어요.
애들리입니다. 사실 이번에 데스티니 접을까 하다가 친한 친구 스토니가 확장팩을 선물해줘서 조금 해봤습니다.
다 왔네요. 그들이 힘을 정지하는 곳이에요.
잠깐만요.
Shout out 스토니.
앨릭스님 신호가 잡혀요. 방금 추방의 가문이 미광 재트리를 가동했어요.
지금은 캠페인 밀고 있는데 또 전기탄 쓰는 게 지루해서 다른 빌드 뭐가 있나 알아봤어요. 그런데 초월 소형 화살 폭풍이 딜이 엄청 잘 나온다고 해서 써봤습니다. 일단 훈련장에서 둘 다 백 스탯으로 맞추고 딜 넣어볼게요. 혼자만 쓰는 건데 딜이 조금 이상하죠? 그리고 이제 지능 백으로 천충만 써볼게요. 네, 근접으로만 천충과 같은 딜을 하는 현재 초월 타이탄입니다. 자, 그러면 빌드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볼게요. 저도 그리고 아마 여러분들도 이 경위는 처음일 텐데요. 주요 경위 방어구는 소망하는 무지입니다. 기본으로 광적인 칼날을 하나 더 줘요. 근접 세 개에서 네 개로 올라가는 거죠. 그리고 근접으로 공격할 때마다 딜이 증가하는데요. 이번 확장팩 넘어오면서 근접 스택이 배소해서 그냥 더 센 방식으로 너프를 당했어요. 대신 기본 증가량이 올라갔죠. 경위 기본 증가량은 오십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로 버프. 타이탄 깃발상도 버프를 받았고요. 마지막 부분은 깃발상으로 자기 포함한 아군들 힐을 하면 근접을 돌려줍니다. 화력된 상태로 많이 돌려주고요. 이제 세팅을 조금씩 보면 타이탄 초월 기본은 항상 갈고리 수류탄입니다. 이동기로 쓸 수도 있고 잘만 활용하면 무한근접으로 쓸 수도 있죠. 혹시 진짜 필요하면 갈고리로 칼을 만들 수도 있고요. 그러면 빌드는 근접으로 몹 조금 잡고 딜하는 거였으니 근접 uptime이 높아야 좋고 생존도 챙겨야 하죠. 생존은 아까 말한 상 전쟁 깃발의 회복 효과와 보호의 가닥으로 받는 직조 사슬 갑옷으로 버텨야 해요. 세대의 가닥으로 수류탄 쿨을 더 빨리 돌려주는 것도 좋고요. 마지막 조각 하나는 새우 세팅 취향인데 저는 무기를 몬테카를로로 해서 무난하게 고동의 가닥으로 초월 디버프 넣어줬고요.
수호자가 쓰러졌습니다.
혹시 일 몬, 삼 몬탄 초월 무기를 쓰고 싶다 하면 근접 스탯 올려주고 해체 탄약도 주는 증식의 가닥 써도 좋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스탯을 보자면 빌드가 근접, 생존, 수류탄, 그리고 궁극기를 활용하니 근접, 궁극기, 그리고 수류탄 또는 생존 챙기면 좋을 것 같아요. 아직 집중 스탯 어떤 게 효율 높은지는 모르겠지만 궁극기와 근접 주는 용장 방어구 또는 근접 생명력 주는 싸움꾼으로 고스트 집중하면 좋을 것 같네요. 일반 플레이는 수류탄이 더 좋은데 궁극기 스탯 높여서 궁으로 근접 더 돌리는 것도 좋을 거로 생각합니다.
수호자가 쓰러졌습니다.
캠페인에서 처음 해볼 때에는 그냥 간단하게 몬테카를로로 잡몹 잡으면서 근접 쿨 돌리는 걸로 했는데 꼭 필요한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나머지는 상황 따라서 용사무기, 딜 무기 쓰시면 됩니다. 레이드 상황에서는 그냥 일반 무기 세팅에 트랙터 들었거든요. 그리고 유물은 제가 다 못 열었지만 설명 읽으면 뭐 찍어야 하는지 보여요. 큰 건 마지막 줄 방어쇄도로 근접 쿨다운 줄이고 딜 증가죠. 그리고 뒤엉킨 거미줄로 생존, 몹 잡는 거를 돕고요. 원소결집은 타레 쿨이랑 같이 시작하는 것 같아서 이미 타레를 많이 만들 수 있는데 필요가 없어요.
추방자들은 모두 처치했어요. 이제 벡스를 처리하러 가요. 수호자? 융합체 전력함과 연결된 일련의 변환 장치를 찾아야 해요.
포착된 어둠으로 보스의 딜 증가하고 초월 무기를 쓰신다면 매듭 폭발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몬테카를로 써서 패스. 타레 줍는 행동을 이미 하는데 주우면 능력 에너지를 주는 섬유 재생도 씁니다. 마지막으로 고밀도 직조로 근접 외 능력치 올려주고 나머지는 필요한 용사 쪽으로 찍는 거죠. 이제 어? 근접 빌드인데 원투는 왜 안 쓰나요? 하실 수 있는데 원투는 첫 공중으로 뜨는 근접에만 효과가 있습니다. 나머지 진짜 딜 들어가는 근접들에게는 영향이 없어요. 서버 경험으로 굴리는 팁 알려드리면 최대한 깃발 업타에 몰려야 하고 근접은 메이저나 보스급으로 단단한 친구한테 쓰고 잡몹은 근접 한 번이랑 총으로 잡는 게 좋아요. 네임드나 미션 시작하면 근접으로 깃발 최대한 빨리 시작하고 나머지는 총 근접 한 번으로 잡고 메이저나 용사의 근접 여러 번 딜해야 하면 근접 다 쓰고 공으로 추가 딜, 그리고 공으로 다시 얻는 근접 또 돌려서 마무리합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평가를 할게요. 얘를 쓸 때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카테고리가 몇 개 있는데 일단 어느 정도 효율은 나와야 합니다. 지금 딜 좋고 생존 나쁘지 않아서 무난해요. 전기 타이탄급은 아니지만 좋아요. 그 다음은 사용 편의성. 처음 세팅하고 플레이해도 잘 굴러가나? 관리해야 하는 게 맞나?
마지막 변환기네요.
더 잘하는 유저가 하면 더 좋은가?
정직인지 뭔지 어쨌든 이제 벡스가 암흑물질에 변환할 수 없을 거예요.
저는 잘 굴러가는 것 같고 처음에도 과하게 관리해야 하는 건 없어서 간단하게 깃발만 계속 돌려주면 됩니다.
잠깐만요. 벡스 정신이 접근 중이에요.
그리고 갈고리들 빌드처럼 고점 나오는 건 아니지만 그만큼 더 쉬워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 유튜브를 좀 보셨으면 알겠지만 더 중요한 재미 빠질 수 없죠. 무한 갈고리로 날아다니고 힐 받고 쉬운 근접으로 폭딜 들어가는데 재미없을 수가 없죠. 세 카테고리 다 충족해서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질문 있거나 빌드 추천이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바이!
벡스는 왜 아홉의 방어막을 필요로 하는 거지? 공격을 피하려고 시간을 통해 위상 이동하는 미노타우르를 본 적도 있는데.
초인과적 힘을 상대할 때 그런 위상이동은 동전 던지기죠. 사차원에서는 그런 제약이 없어요.
아홉이 우리의 선택권을